천천히 하면 돼. 여기서 이쪽이 음파겠지. 그럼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 그냥 음파로 바로 들어가지 말고 그냥 와드 방어해서 궁까지 써서 롤팬더 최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초보들 알려주듯이 부탁해요. 근데 이게 리신은 초보가 배울 듯이 내가 진짜 친절하게 설명한 영상들도 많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도 와, 이거는 못 따라하던데.
언제나 배울 것은
패배 시 5,000원. 야, 패배하면 5,000원을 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그냥 둘 다 주겠다는 거잖아. 아, 둘 다 받아야지 그러면. 자, 토미 반갑고. 자, 봐봐. 나는 리신 할 때 all 스마트 키 써. All 스마트 키. 근데 와드만 스마트 키 안 쓴다. 와드만. 강의식으로 가자.
제 결정되었습니다.
이 강의 보면 리신 짱이 될 수 있는 거야. 인정. 와드 방어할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와드 방어할 때 스마트 키 없이 하지. W는 스마트 키잖아. 무조건 이거 먹을 때 W를 찍고 먹어야 돼. 일단 딱 써주고 E 찍어주고. jungling이 좋아요, 리신이. 딱 요렇게 가고. 그리고 jungling 할 때 하나 내가 말한 꿀팁. 자, W, 자 봐봐. W 딱 쓰고 W 끝나기 전에 있어. 뭔 느낌인지 알아? 그럼 바로 다시 W 돌아. 요러면은 이제 W 쓰면서 E 계속 쓰면서 먹을 수 있다. 요거는 이제 많이 해봐야 알 거야. 이건 좀 감각적으로 알아야 최키빨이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Q 날리고 꿀템 돌게.
내 의지를 시험할 것이오.
퍼스트 블러드.
자크가 죽었구만. 어쩔 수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랄리 브루스웨인.
끝없는 시험
롤팬티 가요. 천천히 할게요. E 해주고 Q 맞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라인은 좋으니까 그냥 라인 냅두고 위에 올라가면 되겠지. 천천히. 아마 마오카이가 미드 갱을 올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갔다가 살짝 봐주는 느낌으로 이건 다이브 까면 되겠지?
내 여정 당신의 생명을 제거하겠습니다.
딱! 아, 너무 아깝다, 그지? 근데 저거 내가 살려줄 것 같아? 나 안 살려줄 거야. 자, 저 안 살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네가 안 살렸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라인 좋고 안 좋고를 어떻게 보면 돼요? 일단은 아까 같은 라인, 이렇게 라인이 당겨지잖아. 이렇게 라인이 딱 형성이 되잖아. 그러니까 당겨서 먹을 수 있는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는, 근데 이거는 뭐라고 이렇게 뭐 자세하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감각적으로 알게 돼, 하다 보면.
난
그래서 이런 거 만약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밀어버리면 bottom이 이제 갔다 와서 라인을 먹을 게 없는 거지. 아니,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러면은 accident인데요.
이 순간을 위해
리신, 뭔가 리신 보고 내가 알려줘도 배우기 빡셀 텐데. 그래도 한번 해줄게. 자, 이거 잡았죠? 잡았습니다. 네. W, Q? Q를 신중하게 갈기면 돼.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bottom이 킬을 땄잖아.
오늘 값진 시간을
그러면은 용을 먹어도 돼. 왜냐면은 bottom이 집을 갔기 때문에. 아, 리신 해보고 싶은 거야? 오케이. 아우, 씹소리 하지 마이서 잡았고 막 할배도 지리고 하는 롤팬더 방송 좋아. 이 리신은 초반 주도권이 센 챔프라서 초반에 이렇게 오브젝트 같은 거 빨리빨리 못 챙기면은 의미가 없어요. 여기 살짝 숨어 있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가야겠지? 야, 그거 말고 이걸 봐야지.
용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파이크가 바보같이 트위치를 봤네. 같이 위에 올라가서 이걸 봐줬어야 되는데. 그치? 괜찮아, 근데. 리신 부캐 골드 3 13판 승률 92%인데 롤팬더 보고 배움. 인정. 롤팬더 보고 리신을 알게 된다면 그것은 행운이지.
백년이 후회 약점이다.
챌린저 요정 감전하는 사람이 있더라, 방관템으로. 그거 나 따라한 거 아니냐?
갈라진하늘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번 판은
두려움에 눈
월식이나 갈라진하늘 중에 나눠 가면 돼. 오브젝트 다 먹어주고.
용
이거는 지금 이렐리아 mana가 없잖아. 저거는 죽일 수 있겠지. 뭐야 이거. 아, 너무 너 급했어. 내가 그냥 혼자 죽일라 그랬는데. 아, 진짜. 이렇게 좀 못하는 미드 만나면은 이렇게 되는.
영혼의
바보 멍청이 멍게에선 바퀴벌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전광 석화구이처럼 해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은 이렇게 만약에 피가 없다 요런 식으로 딱 하면은 애가 반응하기도 전에 그냥 죽어버려요. 요런 거 할 수 있어야 리신 할 때 좀 유동적으로 이렇게 캐리할 수 있다?
용의 영혼을 무엇 생각하시오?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래? 내 거 보면 자신감이 막 뿜뿜 생겨? 오, 여기 뭐야 이거 롤팬더 거 좀 봤나 보네? 맵핵 와드를 여기다 깔아놨구나. 나는 근데 안 당하지. 좀 느낌이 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리신 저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아, 요런 느낌이 조금 오고 있어? 오케이.
해야 할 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리신은 강하기 때문에 카정에 삭삭 들어가가지고 그냥 사카즈키처럼 그냥 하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누가 와? 트위치가 일로 올 거예요. 예, 여기서 대기 빨게요. 트위치가 여기 부분으로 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렇죠? 왔죠? 아, 조금만 더 대기 탈 걸 그랬네요. 그죠? 강타 써주고 느려지게 한 다음에 Q 맞추고 EQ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죽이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조금 도망가요. 네, 밑으로 쭉 도망가는 척 하면서 여기서 뒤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가세요. 자, 그러면은 아주 스무스하게 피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집에 가지 말고 칼날부리 딱 먹어주면 됩니다. 유충이 나왔으니까 유충 먹고 갈게.
속도가
쨍하고 히트네. 딱 던지고 왜 안 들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라할 수 있겠어? 요런 식으로 음파각을 약간 비스듬히 해가지고 쬐끼빠리 쬐끼빠리하게 던지면 됩니다.
실력으로 자신감.
침착하게 해야 돼. 리신은 막 엄청 급하게 막 이렇게 몸에 힘주고 하면 안 돼. 지금 힘을 쫙 풀고 해야 돼.
자, 신나게
내 지금 몸에 힘을 쫙 풀고 있거든. 지금 허리도 살짝 힘 풀어가지고 지금 살짝 구부정해. 약간 그 느낌. 리신은 좀 유연한 챔프라서 요 느낌으로 해야 스무스하게 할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까지 트위치 죽이면 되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는 무리 안 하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용의 역
안 먹어야겠다. 돈이 너무 많다, 그지? 스마트 Q를 하면 방향을 잡고 누르면 음파 바로 날아가는. 그렇지. 요건 헤르메스로 가고 나는 이 코어를 요걸로 갈게.
포기 따윈 필요 없어.
칠흑으로. 라디야, 너 죽었다. 오, 이를 잘하는데.
전장의 지배자.
가지고 있어.
자, 이제 여기서는 전령 바로 먹어주면 되겠지. 여기 이럴 때는 시간 끌지 말고 바로 전령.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은 용 시간이 1분 남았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천천히 하면 된다. 요거는 칼라브리 딱 먹고 칼부 먹고 뭐부터 먹어?
아픈 목숨이 된 건 용의 분노를 일깨우려다 혹한 대가를 치른 것이라오.
바이게부터. 얘 보는 척 하다가 얘 봐.
뒤로 살짝 어그로 빠져줬다가 다시 Q 맞추고 들어가서 죽이고 천천히 어그로 빙봉 하면서 다시 이런 식으로 해서 죽여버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뭘 외칠 수 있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딱 이 느낌. 약간 리신의 초보분들은 방금 같은 경우에 그냥 트위치 음파 맞았다고 들어가가지고 트위치한테 궁 날리면서 트위치를 죽일 거야. 근데 지금 트위치보다 상대 카이사가 더 핵심적인 인물이잖아. 그럴 때는 이렇게 Q를 이동기로 사용하면서 카이사 죽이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하기 쉽지? 아마 이거 막으러 올 거거든? 올 때 한 번 더 죽일게요. 탁 하고 E 피해주고 W 해주고 여기다가 딱 갈겨주면서 오케이, 플래시 빼주고 공문 전령 까줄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내가 말했잖아. 따라할 수 있겠어? 내가 괜히 물어본 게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던지고 뒤로 살짝 빠져야 돼. 각 주지 말고. 트위치가 있어 지금. 다시 던지고 들어가. 빠지고 다시 Q 던지고 이거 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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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바나 이런 식으로. 방금 일부러 안 박았어요.
파괴했습니다.
진짜로. 아우 쉣, 좆됐다. 아, 좀만 빠르게. 아, 오케이. 방금은 이렐리아 이거 데미지가 있어. 그래서 이렐리아 잡으려고. 그거 먹으면 뭐가 돼? 시야가 밝혀지겠지. 그러면은 와드 있는 거 싹 어디 있는지 알고 안정적으로 카정. 이게 존나 약해요. 천천히 하면 돼. 여기서 이쪽이 음파겠지. 그럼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이럴 때 그냥 음파로 바로 들어가지 말고 그냥 와드 방어해서 궁까지 써서 한 번에 죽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Q로 들어가면은 제가 반응을 해버리면은 못 잡는단 말이야. 그래서 반응 못하게 주는 게 좋다. 저거 바론 치는 거 그냥 미친놈들이죠. 그냥 만약에 바론 치면 그냥 죽이면 됩니다. 와서. 그냥 미친 겁니다. 이거 들어가. 던지고 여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집 가고 있을 것 같은데?
낭비할 시간이 없어.
그러면 바로 바로 먹어주면 되겠지? 정글 잡았으니까 유튜브 구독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 살짝 해줘. 지금 잘하고 있잖아. 잘하고 있을 때 홍보하면은 아 뭐야 이 사람 방송하는 사람이었네? 어쩐지 존나 잘하더라 이런 생각하겠지. 자, 집에 딱 가지고 좀 찍어주면서 딱 여기서 딱딱딱 용 가야 돼.
휴식은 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누구 봐줘? 카이사 보면 돼. 지금 카이사가 제일 잘 컸어. 7kill 2death로 굉장히 지금 잘 커 있단 말이야. 나는 그냥 카이사 바로 그냥 원콤에 죽여버리면 돼. 오케이?
스스로의 무지를
나 너무 이렇게 혼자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이거 들어가는 거 그냥 미친 기술 아니고요. 제가 지금 세가지고요. 맞춰주지 말고. 입구 띄워주고 요런 각 잘 풀 줄 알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타로 먹어주고 Q 2로 Q 죽여주면 돼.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그냥 무작정 또 궁 쓰지 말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이즈가 앞으로 깝쳤네? 뒤에 애들 있네? 궁 쓰면은 쟤네 띄어지겠네? 딱 그 느낌. 따라할 수 있겠어? 자, 뒤로 쭉 빼라고 하고. 근데 진짜 지금 나 설명 그냥 기가 막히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 균형을
블라디미르 죽방 치고 싶다. 그지? 하지만 죽방 치면 안 되죠. 좋아. 아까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입구 뒤로 살짝 빼주고.
잠시 명상을 하고
농구하면 골 많이 나오면 이긴다 이런 느낌이야? <laughs> 아, 좀 어렵긴 해. 그래서 내가 아까 초보자도 알아듣기 쉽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리신은 손에 배워야 돼. 그래야 잘해줘. 그러니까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 나도 리신을 많이 해본 사람 유저로서 그냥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야, 저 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악을 하네, 발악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저 아래의 어둠이다.
마오카이 그렇게 하면 안 돼, 브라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면은 게임 스무스하게 그냥 거의 리신이 그냥 집도해버렸잖아.
파괴했습니다.
인정?
난
요렇게 하면은 그냥 게임 이기기 쉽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소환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 오, 월식보다는 가라가 나는 더 좋은 것 같아.